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오늘도 배도지 트윗 소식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공식 트위터에는 생성형 AI 관련된 광고 트윗 하나 빼고는 특별하게 올라온 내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BSC 데일리 같은 경우는 지금 BNB 체인상에서 지난 7일 동안에 가장 거래가 많이 된 프로젝트들을 꼽았을 때 배도지가 8위에 위치하는 모습을 보였고 1300만 달러를 거래를 했다고 이렇게 트윗을 올려줬다. 다음은 on-chain 관련된 내용을 보게 되면은 거래량은 계속적으로 증가는 되고 있지만은 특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10만 달러 이상 거래가 된 내용들을 이렇게 살펴봤는데, 후오비 거래소에서 16시간 전에 약 14만 3천 달러 정도를 이체를 이 지갑으로 했는데, 이 후오비 거래소에서 이체된 거를 보면은 전에 한번 후오비 거래소에서 해킹 이슈가 있어가지고 해커가 이 코인을 탈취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오비 거래소가 했던 게 리커버리 지갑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물량도 약 11만 달러 정도 되는 물량이 이 리커버리 지갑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multisig 지갑으로 들어갔다가 일부 자금이 이제 개인 지갑으로 이렇게 이동되는 모습인 걸로 보입니다. 이 지갑을 제가 뭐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지만 뜯어보니까 여러 자산들이 들어가 있는 걸 봤을 때 이게 개인인지 아니면은 기관인지는 조금 헷갈리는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약 870만 달러에 해당되는 지갑에 자산이 들어가 있는 걸로 봤을 때 물론 돈 많은 개인일 수도 있지만은 뭐 기관일 수도 있다라는 점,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보면은 현재 여전히 횡보를 하면서 안타깝게도 추가 상승세를 아직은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배도지 관련된 내용이 거의 없어가지고 전체적인 그 시장 뉴스랑 그 다음에 봐야 될 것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은 이더리움이 오늘 1월 17일 날 덴쿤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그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덴쿤 업그레이드에서 이더리움 레이어 2의 transaction 수수료를 절반 이상으로 대폭 낮춘다. 그리고 이것은 블록체인 활성화를 유도하려는 업그레이드를 뜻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 이거는 일단은 테스트 업그레이드고 이제 정식 업그레이드가 되려면은 2월 달이 돼야지 실질적으로 우리 그 사용자 유저들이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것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레이어 2가 중요한 이유는 또 뭐냐? 결국에는 여기서도 설명돼 있지만은 블록체인을 활성화시키려는 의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이더리움 체인 같은 경우는 한번 지갑을 사용하셨거나 아니면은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을 이체를 해보시면은 거의 지금 수수료가 30달러 이상의 수수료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체에 대한 수수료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자산을 사용하는데 굉장히 부담감이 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레이어 2 서비스인데, 거기에는 뭐 옵티미즘, 그 다음에 아비트럼 뭐 이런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관련된 그 기대감이 작년 9월부터 시작을 해서 스택스라는 프로젝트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던 이유가 비트코인 블록체인 생태계를 아주 싸게 그리고 빠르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스택스라는 프로젝트가 굉장히 상승을 했던 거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레이어 2에 대한 부분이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과 관련된 부분이 엮이면서 이 네트워크를 더욱더 빠르고 싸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이 주목을 받게 될 것이다. 거기에는 여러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제가 아침에도 올려드렸지만, 그리고 저희 그 리온 영상에 제가 다 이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찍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비트럼, 옵티미즘, 폴리곤, 스타크넷, ZK싱크 같은 프로젝트들이 있고, 이런 프로젝트들이 코인이 조정을 보였을 때 매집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스타크넷이나 ZK싱크 같은 경우는 아직 토큰이 만들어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들이 이제 출시가 임박을 했을 때 혹은 출시됐을 때는 이런 코인들에 대해서 매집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바이낸스에서도 지금 launchpool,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은 이 launchpool을 진행을 하면서 레이어 2인 이 만타 프로젝트에 대해서 airdrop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이제 진행이 됐고, 22시간 17분 뒤에 내일이죠. 1월 18일 날 저녁 7시 되면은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될 것이고, 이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또 airdrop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FDUSD stable coin을 사시던가 아니면은 BNB 코인을 사셔가지고 여기에 예치를 하게 되면은 내일 상장과 동시에 현금화를 할 수가 있고 거의 뭐 꽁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있으니까 여기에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렸고, 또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